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세계 여러 고지도와 관련된 내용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에서 다는 A에서 C 중 하나이다. 그럼 가나 다지도가 A, B, C에 이 중에서 어느 것에 해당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가지도의 명칭은 선원들의 항해 지침서이다. 항해라는 말이 나왔어. 항해. 포르톨라니에서 유래되었다. 이거 포르톨라노 해도라고 부르거든요. 이 지도는 특정 지점에서 중심으로 나침반의 방위각과 비슷한 방사상의 방위선들이 거미줄처럼 그려져 있다. 여기 나침반이 있어요. 여기 나침반. 그리고 여기 거미줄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막 뻗어나갈 게 막 있습니다. 여기 B가 가에 해당돼요. 가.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는가? 이거는 항해 목적으로 만들어졌구나라는 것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좀 뒤에서 다시 또 보도록 할게요. 그럼 나지도 적도로부터 양극점으로 갈수록 대륙의 규모가 상대적으로 과장된다. 이 말은 뭐야? 확대된다는 뜻이야. 확대된다. 적도에서 양극으로 갈수록 적도는 비교적 정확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양극으로 가면 갈수록 확대된다. 이거 뭐였어요? 우리 전 시간에 한 거 원통도법으로 그려진 거죠. 이거 원통도법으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원통 안에 이 지구를 넣고서 그리는데, 여기 접합면, 적도 지역은 접하기 때문에 정확하다. 하지만은 여기에서 주요 중심에서 빛을 쏠 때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A 글자 모양 같은, A 글자의 모양 같은 육지가 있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맺힐 때는 이렇게 더 큰 모양이 된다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정확한 거야. 똑같이 A. 여기는 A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더 크게 이렇게 확대가 되겠죠. 그죠? 무슨 도법이었어요? 메르카토르 도법이었죠. 그죠? 메르카토르 세계지도. 메르카토르의 세계지도. 그 다음에 경리선이 수직으로 교차한다. 이 원통도법을 사용하면은 이 위선과 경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라는 내용도 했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경선의 간격을 고정하고 위선의 간격을 조정하여 어느 지점에서 사람들은 비교적 정확한 직선 항로를 찾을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특정 A 지점에서 이 B 지점을 이렇게 간다고 칠 때, A에서 B 지점을 간다고 얘를 칠 때, 여기다 나침반이 있으면, 여기 나침반이 있으면은 나침반의 북쪽을 이렇게 여기 N극이 되겠죠. 이렇게 맞추고서 여기 각도만큼, 요 각과 요 각도만큼 맞추면은 이 B 지점까지 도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지도와 나지도는 둘 다 바다에서 뭐 항해 목적으로 항해에 용이하게 그려진 지도이다라는 것들을 좀 꼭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다지도는 적도를 기준으로 8개의 선이 제시되어 있다. 요 나지도가, 이게 나지도예요. C가 이게 메르카토르의 세계지도. 이것은 아라비어로, 아라비어래, 아라비어. 그러면 아랍에서 만들어졌겠네. 이슬람교와 관련이 깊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이게 뭐야, 지금 보니까? 알 이드리시의 세계지도이죠. 그죠? 여기에 지금 메카가 있고, 여기에 위쪽이 남쪽이고, 여기가 북쪽이고, 여기가 동쪽이고, 여기 서쪽이다, 이런 얘기 했었죠. 그죠? 그리고 알 이드리시에는 이 위선 같은 선이 있는데, 이거는 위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기후대를 표시한 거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그걸 이크림이라 그래요. 기후대를 구분하고 있다. 기후대. 남쪽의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적도 남쪽의 아프리카 지역, 이 적도가 하면 이만큼 지나갈 거예요. 이쪽에 이 남쪽 지역 너무 더워서 사람이 없는 지대, 혹서지대라 그래요. 혹서지대. 가장 북쪽은 너무 추워서 사람이 없는 지대, 혹한지대. 그리고 우리나라 신라도 표현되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살기 좋은 곳을 어디라 그랬어요? 가운데 네 번째 칸. 우리 선을 8개를 그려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긴 요거를 방위가 얘들아 여기 하면 여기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겠죠. 너무 더워서 뭐 살기 어려운 지역. 여기 지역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죠. 그죠? 네 번째 칸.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바로 뭐야? 중위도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기후가 온화한 지역. 여기가 살기 좋다 라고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라도 표현하고 있어요. 신라. 우리 신라 시대 때 보면은 아랍 지역과 교역하지 않았나라는 어떤 것들을 추측할 수 있는 유물들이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막 유리구슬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 서역에서 온 것들, 뭐 서쪽 지역에서 온 어떤 물건들, 이런 것들이 이제 발견이 되는데, 그거와 걸맞게 여기 지역에는 이쪽이 지금 아시아 지역이잖아요, 그죠? 여기 지역의 섬에 신라가 표시되어 있어요. 신라가.
신라. 그래서 신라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기도 하다라는 것들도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은 요 B지도를, 여기는 다지도가 바로 A와 다지도가 같이 연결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럼 B지도를 한번 더 다시 좀 자세히 볼게요. 포르톨라노 해도 볼게요. 13세기에서 16세기, 특히 13세기 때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16세기 이후에는 제작되지 않아. 왜? 이걸 대신하는 지도가 뭐가 된 거야? 얘가 된 거죠. 메르카토르. 얘가 1569년, 16세기 후반에 만들어졌네요. 그죠? 얘가 더 잘 만들어진 지도라는 거죠. 근데 그 이전에 이걸 사용했습니다. 특히 뭐 항구와 해안가의 항구와 도시를 무슨 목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얘기예요? 항해 목적으로 만들었다. 항해 목적. 나침반을 중심으로 방사선. 지금 여기 나침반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어때요? 수많은 거미줄처럼 방사선이 나가는데 뭐야? 방사선 직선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죠? 근데 여기서도 뭐 나침반만 그 항로의 등각 항로만 잘 맞추면은 정확하게 그 도시에 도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처음에는 십자군의 이동 목적이었다. 여기가 지금 예루살렘 정도 되거든요. 예루살렘. 근데 이 예루살렘이 누구의 지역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슬람 세력한테 넘어가거든요. 영토 안에. 근데 여기 유럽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슬람의 어떤 성지를, 우리의 성지인 그리스도의 성지인 예루살렘을 탈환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십자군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때 바다를 건너서 정확하게 그 지역을 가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됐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처음에 이렇지만은 나중에는 이제 항로를 통해서 상인들이 어떤 상업을 하는 목적으로 이 항해 지도가, 이 해도가 많이 이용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시 돌아가서는 문제를 풀어볼게요. 가지도 중앙에 메카가 있다. 메카가 있는 건 어디예요? 메카가 있는 건 요거죠. 그죠? 메카 여기 있습니다. 메카. 메카는 이슬람교의 성지잖아요. 그죠? 가지도의 중앙에, 가지도가 지금 이게 가였죠. 그죠? 얘가 나, 얘가 다. 그래서 메카가 위치한 것은 메카는 가가 아니라 뭐예요? 다 또는 A라고 얘기해야 되죠. 그죠? 틀렸네요. 다는 나보다 그려진 실제 범위가 넓다. 다가 지금 여기 있죠. 다는 봤더니 아프리카 일부 지역, 그리고 아시아, 유럽 이런 지역 이걸 표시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지중해예요. 지중해.
근데 나지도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메르카토르는 여기는 신대륙이 있어 없어? 신대륙이 없습니다. 신대륙을 포함시키지 않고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지금 태평양을 가운데 두지 않았어요. 여기가 지금 대서양이고 여기가 북미 지역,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여기 저 아프리카가 있어요. 아프리카. 여기 유럽이 되겠죠. 이쪽에 아시아, 그리고 오세아니아도 있습니다. 전 세계를 신대륙을 포함하고 있다. 따라서 다른 나보다 그려진 실제 범위가 넓다. 이거 틀렸네요. 그죠? 나와 B는 모두 항해 목적으로 제작되었다. 나, 메르카토르의 세계지도. 그 다음에 B 지도, 포르톨라노의 해도. 둘 다 공통점이 항해 목적으로 그려졌다 그랬죠. 그죠? 정답은 3번이네요. 그죠? 그다음에 다는 C의 영향을 받아 제작되었다. 다는 C의 영향을 받아 제작되었다. 지금 다가 어느 거죠? 다는 C의 영향. 얘가 1569년이거든요. 이게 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언제만 12세기에만 시작돼요. 12세기. 얘는 13세기. 따라서 다는 C의 영향을 받은 게 아니라 오히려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얘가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옳지 않겠다. 나 지도의 위쪽이 북쪽. 나 지도는 위쪽이 북쪽이다. 위쪽이 북쪽이 아니라 뭐였어요? 잠깐만요. 나 지도의 위쪽, 아, 이거 맞네요. 그죠? 그 다음에 A는 지도의 위쪽은 동쪽이 아니라 뭐예요? A 지도의 위쪽은 남쪽이다. 그래서 틀린 거네요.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그죠? 넘어가서 이제 바로 5번 볼게요. 5번. 5번은 좀 빨리, 빨리 보도록 할게요. 가나 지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지도가 지금 보니까는 이건 전자지도예요. 전자지도. 오늘날 쓰는 전자지도. 과거의 지도겠죠. 그죠? 옛 지도. 이게 현재 지도라고 현재 많이 이용되는 지도, 옛 지도. 전자지도 많이 이용합니다. 옛 지도 같은 경우에는 주로 비단에 그리기도 하지만은 주로 종이 지도다. 종이 지도. 이 두 개를 먼저 비교를 <clears throat> 하고서 한번 볼게요. 비교를 하고서 보겠습니다. 옛 지도는 종이 지도이고 현재 지도는 전자지도를 많이 이용하는데, 옛 지도는 위치나 형태 등 제한된 양의 정보만, 많은 기록을 담을 수가 없어요. 종이에는.
필요한 정보만 그 사용자의 목적 또는 제작자의 목적에 의해서 필요에 따라서 그 정보를 담았다. 하지만 현재 지도 보면은 컴퓨터로 만들어요. 컴퓨터를 이용하여 다양한 속성 정보. 속성 정보, 속성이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특성이라 그랬죠. 특성. 다양한 특성, 이때 자연적인 특성도 있을 테고 인문적인 특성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특성을 지도에 기록한다. 확대와 축소가 자유롭다. 네이버 지도, 구글어스 지도 확대하고 축소할 수 있죠. 거리와 면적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 내에서 A 지점을 찍고 B 지점을 찍으면, 이렇게 찍으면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계산이 돼요. 또 면적 쭉 당겨서 이렇게 네모나게 하면 이 지역에 몇 제곱킬로미터, 뭐 제곱미터로 해서 이 제곱, 여기 지역의 어떤 면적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또 검색 기능이 있다. 지도에서 특정 지역을 검색하면 바로 지역을 쉽게 빨리 찾아갈 수 있죠. 그죠? 또 필요한 정보만 추출할 수 있다. 구글어스의 지도에 보면은 내가 보고 싶은 정보만 굉장히 수많은 레이어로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레이어, 수십 개, 수백 개의 레이어로 되어 있는데, 난 하천만 보고 싶다. 그러면 하천만 표시. 나는 산맥만 보고 싶다. 아니, 난 다 같이 보고 싶다. 나는 인공위성 사진에서 현재 구름까지 보고 싶다. 난 비행기 날아가는 것까지 보고 싶어. 현재 비행기. 이런 거 다 포함해 가지고서 여러 개의 레이어를 표할 수도 있고, 단순하게 보고 싶은 어떤 정보만 추출할 수도 있습니다. 복사나 배포가 쉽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된다라는 거죠. 지도. 파일로 제작하기 저장할 수 있습니다. 뭐 메모리 같은 경우에 저장할 수 있겠죠. 그죠? 메모리에. 지정보의 수정, 업데이트 자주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들 몰고 다니는 내비게이션의 지도도 보면은 자동으로 막 업데이트 되고 하잖아요. 그죠? 수정될 수 있다는 거죠. 그 추가가 용이하다. 없었던 길이 새로 생겼어요. 추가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이렇게 현재의 전자지도의 장점들이 훨씬 더 많구나 라는 것들을 한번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그러면 가를 현재의 지도, 나를 종이 지도. 나가 보니까는 이게 무슨 지도예요? 아까 봤던 포르톨라노 해도에 해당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여기 지금 수많은 여기 선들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제작되었다. 맞죠? 그죠? 컴퓨터를 이용해서 만들었으니까. 가는 나보다 지도의 확대와 축소가 자유롭다. 그쵸? 나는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없습니다. 확대하면 찢어지겠죠. 그죠? 물론 확대 복사는 가능해요.
가는 나보다 지역 간의 실제 거리와 면적을 구하기가 쉽다. 그쵸? 전자지도에서. 나는 가보다 소비자의 요구에 따른 지리정보의 수정과 추가가 용이하다. 이거는 틀렸죠. 그죠? 나가 아니라 가가 나보다 소비자의 요구에 지리정보 추가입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네요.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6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